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은 푸쉬업만으로도 탄탄하고 옷태가 나는 가슴 근육을 만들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겁니다. 가슴 근육을 키우고 싶다면 처음으로 생각나는 운동도 바로 이 푸쉬업일 겁니다. 더욱이 푸쉬업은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가슴 근육과 삼두근, 코어까지 단련시킬수 있는 최고의 맨몸 운동임은 분명합니다.
에이, 그럼 푸쉬업 하는 사람들은 다 가슴 근육 빵빵하겠네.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맞습니다. 푸쉬업은 생각보다 만만한 운동은 아닙니다. 자세를 조금만 잘못 잡아도 손목, 팔꿈치, 어깨 부상의 위험도 있을 뿐 아니라 자극이 각각의 협응근으로 분산되어 가슴 근육에 정확히 꽂히기도 어려우며 몸의 변화가 없는 건 당연하겠죠. 그렇기에 흔히 말하는 FM, 정자세로 푸쉬업을 수행한다면 니 좀 치네 하는 헬서들도 정확한 푸쉬업을 지속하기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푸쉬업을 할 때 통증이나 부상 없이 타겟하는 부위에 최대의 자극을 꽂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 어떨까요? 그런 방법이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푸쉬업을 수행하여 탄탄한 상체를 만들수 있지 않을까요? 몇 가지만 주의하신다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푸쉬업으로 부상 없이 극강의 자극을 가져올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푸쉬업은 벤치프레스와 같이 대흉근을 타겟하는 운동으로 벤치프레스를 거꾸로 하듯 나의 몸을 중량 삼아 중력을 이겨내는 운동입니다. 그러나 많은 헬린이들은 가슴 근육보다 전완근이나 삼두근 같은 다른 근육들의 자극이 더 많이 오실 텐데요. 이럴 경우 푸쉬업의 정확한 자세부터 점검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손바닥은 본인의 어깨 너비보다 한 뼘 정도 넓은 너비로 짚고 전체가 바닥에 닿도록 해줍니다. 사람마다 이 너비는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한 뼘 베이스에서 조금씩 이동하여 나에게 맞는 너비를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깨는 귀에서부터 멀어지도록 최대한 내려준다고 생각하고 턱은 뒤로 당겨주어 시선은 자연스럽게 바닥으로 향하게 해줍니다. 팔꿈치의 각도는 벌어지지 않게, 여기서 팔꿈치가 너무 좁아지면 삼두근, 넓어진다면 어깨 근육의 개입이 너무 커져서 손목과 어깨 관절에도 좋지 않아 부상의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팔꿈치와 손목이 일직선이 되도록 유의하며 만약 팔꿈치가 손목보다 뒤쪽으로 가게 된다면 손목과 팔꿈치에 통증이 느껴질 수 있으니 거울을 이용하여 꼭 자세를 점검해 보시고 아직 어려우실 경우 바닥에 손바닥을 대고 점검할 수 있는 hand release 푸쉬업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엎드릴 때마다 의식적으로 팔꿈치와 손목의 위치를 체크해보고 손의 위치는 가슴 중앙에서 가슴 살짝 하부 쪽에 위치해 있는지 체크해 보신다면 팔꿈치의 위치를 조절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자세를 연습해 보시면 위에서 봤을 때 팔꿈치의 각도는 대략 45도에서 60도 정도로 마치 화살 모양이 되실 겁니다. 그럼 아래로 점점 내려가 보시죠. 날개뼈의 움직임은 견갑을 살짝 말아준 상태에서 시작하여 줍니다. 아직 자세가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벤치프레스에서처럼 견갑을 너무 수축하거나 이완한다면 그에 따른 부상이 있을 수도 있으니 적당히 말아준 상태에서 시작하여 너무 경직되지 않은 상태를 유지합니다. 엉덩이는 너무 들리지 않게 코어의 힘을 빡 주어 일직선을 유지하여 줍니다.
이때 힘이 빠지면 보통 엉덩이가 들리게 되는데 이럴 경우 무릎을 땅에 대고 남은 개수를 채워주시는 것도 성취감 면에서도 올바른 자세를 잡는 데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지만 난 이것도 힘들다고요.
초보 헬린이들은 아직 손목과 전완근의 힘이 부족하여 푸쉬업 시도 시 통증이 느껴지고 가슴 근육의 자극이 꽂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처음엔 자세는 앞에서 배운 대로 지키되 각도를 조절하여 짐에서는 스미스 머신이나 봉으로, 집에서는 식탁 의자 등을 이용하여 상체를 더 세워 연습해보세요. 점차적으로 힘을 키워 푸쉬업 바를 사용하거나 수건 위에 손바닥을 대고 수행해 보신다면 조만간 하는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니 좀 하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난 자세는 다 안다고.
그래서 극강의 자극은 어떻게 만드는 건데?
앞에 소개해드린 푸쉬업 자세를 마스터하셨다면 강직도로, 아니 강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푸쉬업으로 엄청난 몸을 만들었다는 사례는 주변에서 보기 쉽지 않죠? 왜 그런 것일까요? 바로 푸쉬업의 운동 강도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푸쉬업은 일정 횟수 이상의 구간에 올라가면 효과가 확 떨어집니다. 개수를 아무리 높이더라도 그 이상의 자극이 쉽지 않아 단순 지구력 운동이 돼버리죠. 그래서 이번엔 극강의 자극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중량 푸쉬업입니다.
에이, 무게 올리면 되는 건 누구나 다 아는 거잖아.
맞습니다. 원판 같은 것을 이용하여 외부 중량을 얹어 푸쉬업을 한다면 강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혼자서 원판 올리고 푸쉬업하기 쉽지 않죠? 그래서 더 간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자면 바로 중량 조끼입니다. 무거운 가방을 메고 푸쉬업을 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매번 일정량의 무게를 준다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중량 조끼는 아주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난 땀도 많고 덥고 거추장스러워서 싫은데.
그렇다면 탄성 밴드를 이용해보세요. 밴드를 이와 같은 방법으로 손, 어깨 등에 걸치고 푸쉬업을 한다면 가장 위로 올라왔을 때 밴드의 저항이 나의 몸을 눌러 자극을 지속해 줄 것입니다. 탄성 밴드의 경우 밴드의 굵기별로 자기가 할 수 있는 강도에 맞춰 조절해 보실 수 있으니 웬만한 벤치프레스 못지 않으실 겁니다.
휴, 결국 다 돈 들여서 사야 하는 거네.
그럴 줄 알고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슬로우 푸쉬업. 그동안 해왔던 개수로 조지는 빠른 푸쉬업이 아닌 자극으로 조지는 방법인데요. 푸쉬업 한 개를 1분 동안 하는 방법입니다. 30초간 내려가고 30초간 올라가는 푸쉬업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각종 연구 결과나 논문에서 fast 푸쉬업보다는 슬로우 푸쉬업이 가슴 자극에 훨씬 효과적이라는 글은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정확한 자세로 이 슬로우 푸쉬업을 수행해 보신다면 지금껏 느끼지 못한 극강의 자극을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거기에 추가로 아까 말씀드린 밴드까지 이용하셔서 슬로우 푸쉬업을 해보신다면 살짝 미친 것 같다는 시선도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정도로 자극이 좋다는 거죠. 그 외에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리의 위치나 팔의 위치를 바꿔서 각도를 변형하는 incline, decline 푸쉬업, 손목의 위치 각도를 바꿔서 할 수 있는 푸쉬업 바를 이용하는 방법, 이렇게 푸쉬업만으로도 다양한 루틴의 변화를 줄 수 있을 겁니다.
그건 왜 자세 안 알려줘요?
물론 이 모든 운동들은 기본 정자세가 완성되었다는 전제하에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번 영상을 통해서 푸쉬업을 통증 없이 정확한 자세로 할 수 있는 방법과 거기에 더불어 극강의 자극을 가슴에 꽂을 수 있는 방법도 알게 되셨을 겁니다. 그럼 지금 필요한 건 뭘까요? 지금 즉시 바로 딱 한 개부터 실행해 보시는 겁니다. 아시죠? 저도 갑자기 푸쉬업 마렵네요. 오늘 가슴 조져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관심 있는 운동 주제에 대해 댓글 달아주시면 열심히 공부해서 다음에도 더욱 쉽고 효과적인 운동 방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